안녕하세요. 탁갤러리입니다. 이천이십 년 연말을 맞아 현직 방송 피디와 제작사 관계자 등 예능 전문가 스물세 명을 대상으로 올 한 해 예능계를 빛낸 프로그램 조사에서 미스터트롯이 올해의 예능 프로그램에 선정되었습니다. 삼월에 막을 내린 미스터트롯은 트로트 열풍을 일으켰고 방송계에도 폭발적인 파급 효과를 주어 노래 경연 프로그램이 많이 탄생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양한 노래 경연 프로그램에서 많은 참가자들이 트로트 대세인 영탁 씨의 노래를 불렀던 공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영탁 씨가 트로트 가수 데뷔곡으로 이천십육 년 발표한 누나가 딱이야는 현재 엠비씨에서 방송 중인 트로트의 민족에서 방세진과 경로이탈팀이 함께 생존 배틀 대결곡으로 불렀습니다.
누나가 딱이야, 내 품에 딱이야.
종영된 엠비엔 보이스트롯에서도 개그맨 손헌수 씨가 불렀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발표한 영탁 씨 자작곡 니가 왜 거기서 나와는 경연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예능, 드라마, 뉴스, 심지어 국회에서도 나오는 메가 히트곡이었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엠비엔 로또싱어에서 울랄라 세션 출신 김명훈 씨가 선곡해 유쾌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김명훈 씨가 부르는 니가 왜 거기서 나와는 이 곡의 저작자인 영탁 씨를 비롯해 작곡가 구이상, 지광민 씨가 리메이크 음원 저작권을 최초로 승인해 김명훈 씨의 목소리로도 들을 수 있게 됐습니다.
사랑은 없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야, 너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이십 일 케이비에스 전국 노래자랑을 가수 중심 연말 특집으로 특별 기획한 프로그램 전국 가수 노래자랑에서 리틀싸이 황민우 황민우 형제도 니가 왜 거기서 나와를 불렀습니다. 또한 엠비씨 트로트의 민족에서 성악가이자 뮤지컬 배우인 박홍주 씨가 니가 왜 거기서 나와를 부르며 강렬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니가 왜 거기서 나와는 종영된 엠비엔 보이스 트롯에서는 웃기는 짬뽕팀, 리틀싸이 황민우, 래퍼 슬리피 씨도 불렀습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작곡가 미션으로 부른 노래 찐이야는 해외 팬들도 사로잡았으며 다양한 기록을 가진 국민곡입니다. 영탁 씨의 찐이야는 지난 구월 케이비에스 쿨에프엠이 방송의 날을 맞아 설문조사한 이천이십 년 한국인이 사랑한 가요 오십 곡 중 유일한 남자 트롯 가수로 선정된 곡입니다.
또한 찐이야는 이천이십 에스케이텔레콤 누구랭킹에서도 니가 왜 거기서 나와와 더불어 상위권에 랭크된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찐이야는 종영된 엠비엔 보이스트롯에서 전 클릭비 멤버 하현곤 씨가 강렬한 드럼 연주와 함께 찐이야를 신나게 불렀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에서 트로트 아이돌 알파벳이 화려한 퍼포먼스를 곁들인 찐이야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이처럼 거의 모든 노래 경연 프로그램에서 영탁 씨의 히트곡 누나가 딱이야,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찐이야는 참가자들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이 세 곡은 가창력과 퍼포먼스가 뛰어난 영탁 씨가 불러 퀄리티가 입증된 곡이라 경연에서 더욱더 빛을 발할 수 있어 많은 참가자들이 애정을 갖고 선택했기에 경연 단골곡으로 등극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